창세기 이십팔 장 일 절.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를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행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세워 가져다가 베개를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 있는 이 땅을 너와 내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야곱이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축복을 받았지요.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축복을 받았어요. 오늘 약 이십팔 장 일 절에 보면 또다시 한번 야곱이, 야곱을 에서가 축복합니다. 첫 번째는 어, 속아서 야곱에게 속아서 축복을 했다면, 두 번째 축복은 야곱, 에, 에, 그 이삭이 모든 전말을 다 알았습니다. 에, 야곱이 속여서 축복을 쟁취했고 자기가 속아서 야곱을 에서인 줄 알고 축복했는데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 아내 리브가가 자기에게 왔다가 에서에게 왔다가 야곱에게 왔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 하는 낌새가 이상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제 리브가가 야곱을 급히 외삼촌 집으로 피산, 피난시키고 그 광경을 보고 이삭이 아, 이제 내가 정말 실수했구나, 큰 실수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시 야곱을 불러 축복합니다. 그래, 외삼촌 집으로 가라. 거기서 어, 외삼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해라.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내 아버지 아브라함을 통해서 나에게 약속하신 축복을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 하나님이 줄 것이다. 그런 약속을 하고 다시 축복을 하고 야곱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에서는 그 광경을 보고 어, 어, 자기가 실수했구나. 그래서 이 그 가나안 사람 딸들 중에 이미 아내를 취했는데 또 이스마엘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합니다. 그리고 에서는 제 길로 갑니다. 그리고 야곱은 그날 부랴부랴 도망을 갑니다. 지금 야곱이 있는 곳 아버지 집은 브엘세바입니다. 얼마나 달려갔는지 모르겠지만 야곱이 이제 부랴부랴 피해 도망간 곳이 이 그 루스라는 곳인데 나중에 야곱이 그곳을 베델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베델에서 피곤해 지쳐서 돌베개하고 잠을 잡니다. 한시도 뛰지 않고 급하게 다름질에 갔습니다. 브엘세바에서 그 루스까지는 약 칠십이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오늘날 칠십이 킬로미터야 뭐 자동차를 몰고 가면 뭐, 어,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린다면 삼십, 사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잖아요. 근데 뭐 시속 백 킬로미터 처음부터 달릴 수 없으니까 한 시간이면, 음, 가겠지요.
넉넉히 한 시간이면 자동차로 가는데 걸어서 몇 시간을 갔을까요? 적어도 오 킬로미터를 걸었다면 열두 시간에서 열네 시간 정도는 아마 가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걸어서 갔나요? 아마 꽁지가 빠지라 도망갔을 거예요. 형이 혹시 자기를 뒤쫓아 쫓아와서 죽일까 봐. 아마도 그는 정말 꽁지가 빠르게 뛰어가서 도망가서 이제 더 이상 갈 수가 없어서 어둑어둑한 어둠 속에서 돌멩이 하나를 주워서 그 돌멩이를 붙들고 이제 베개 삼아 잠을 자는데 하나님이 꿈속에 야곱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꿈에라도 야곱처럼 하나님을 만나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합니까? 어, 나는 네 할아버지 아브라함 그리고 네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언약을 성취될 것을 이야기합니다. 먼저 내가 이 땅을 돌아오게 될 것이다. 네 자손이 많아져서 동서남북 남북 사방에서 이제 모여들게 될 것이다. 그렇게 언약을 합니다. 그리고 동서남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축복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줍니다. 어제 제가 이 말씀을 이제 묵상하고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가지 의구심이 든 게 생각이 났어요. 아, 이삭에게 자손에 대한 축복을 다시 확인해 주는데 사실 아브라함에게는 이삭 전에 있었던 이스마엘, 이스마엘은 아니야. 이삭만이야. 그리고 이삭은, 이스마엘은 제외시켰어요. 이 이삭에게도 쌍둥이가 태어났는데 에, 형 에서, 에서는 아니야. 야곱만이야. 그렇게 하나님이 에서는 제외시키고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 언약의 자녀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그런데 야곱과 뭐, 저, 뭐, 이스마엘은 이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의 그 술수로 인해서 하갈을 통해서 낳은 아들, 에, 그 첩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기 때문에 뭐, 에, 그는 약속의 자녀가 아니다라고, 어, 그래, 양보해서 그래, 아닐 수도 있겠지. 그렇게 치부할 수 있겠지만, 아니, 한 뱃속에서 난 쌍둥이 에서는 하나님이 아니라고요? 말이 안 되네요. 그런데 사실은 야곱의 자녀들을 축복의 자녀, 이제 하늘의 별처럼 많은 아브라함에게 준 자녀의 축복이 야곱으로부터 시작되는데, 야곱의 결혼은 정당한 결혼이었나요?
여성들의 암투와 질투 때문에 그 아내들 두 명이 더 생겼어요. 몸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으려고 이 그 언니가 몸종을 갖다 주더니 동생도 갖다 주고 네 명의 아내를 통해서 아들들을 낳는데, 그렇게 낳은 아들이 정통성이 우리가 볼 때는 에서만큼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차라리 에서의 후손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언약의 후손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리브가가 임신을 못하고 이십 년 만에 낳은 첫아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쌍둥이 야곱이 같이 낳았기 때문에 둘 다 기도로 태어난 아이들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에서는 아니다라고 하면서 인간의 술수와 질투와 그리고 그 살벌한 경쟁 속에서 아내들이 난 그 아들들 열두 명은 이제 내가 아브라함에게 싹 약속한 언약의 자손 후손의 축복을 허락하시겠다고 이야기하면서 에서는 아니고 이스마엘은 아닐까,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언약에서 제거되었다고 해도 하나님 성경에 보면 버림받은 이스마엘과 에서도 하나님 앞에 정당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이 이스마엘도 하나님이 복 주셔가지고요, 한 민족을 이루게 하셨고, 에서도 하나님께서 어, 아브라함의 언약의 후손으로는 선택하지 않았지만 그 에서도 하나님이 복 주셨어요. 특별히 이스마엘 같은 경우는 이 하갈이 임신한 사실을 알고 여주인에게 대들다가 된통 혼났죠. 그래서 도망갔다가 광야에서 죽을 지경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서 다시 돌아가라. 하갈은 하나님을 만났어. 하나님이 하갈에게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열두 종족의 두령이 될 것이다. 그런 축복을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에서는 버렸고 이스마엘도 언약의 씨가 아니다라는 그 사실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계획이 따로 있지만 그렇다고 그들을 버리거나 저주한 것은 아니라는 사실. 하나님의 언약에 포함되지 않지만 버림받은 그 사람들도 정당한 대우를 받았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 우리가 할 말은 없는 것 같지 않은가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이 야곱을 특별히 사랑해서 그를 선택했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 땅과 자녀와 복의 근원이 되는 축복을 이삭, 야곱의 때에 대해서 성취하게 하셨을까? 그 질문은 이 약속에 대한, 언약에 대한 그 소원, 그 열정, 열망에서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사실 이삭은 태어나 보니까 아, 아버지의 장자고, 물론 이스마엘이 있었지만 그는 뭐 그 아버지의 그 언약에 대해서, 축복에 대해서 그렇게 뭐 예, 소망할 필요성도 없어요. 왜냐하면 자기 거니까. 근데 야곱은 형에게 뺏길까 봐 노심초사하면서 그 언약에 대한 아주 집요한 집착을 갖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날 그 아버지 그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의 나이로 계산해 보면 야곱이 그 한 십 대 후반까지 아브라함의 품에서 큰 것 같아요. 아브라함의 아브라함께서 아브라함이 야곱에게 이 그 언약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네 어머니가 꿈을 꿨는데, 저 꿈을 꿨는데 쌍둥이가 날 것인데 둘째가 에, 네가 바로 내가 하나님을 받은 축복을 받을 자녀야. 그런 이야기를 들었고 어머니로부터 언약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비전이 되고 꿈이 되어서 형이 아니라 나구나. 그래서 그 아, 축복을, 언약을 소망하면서 하나님 앞에 살았고, 그리고 때가 되자 아버지가 축복을 에서에게 준다고 할 때 어머니가 비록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기만할지라도 거기에 동의한 것은 그만큼 축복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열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하나님이 언약을, 축복을 허락해 주신다고 하더라도 열망을 갖고 있고 그 소망하는 사람과 뭐 하나님이 주신 건 뭐 당연히 주시는 거 아니겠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과는 차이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야곱과의 언약을 오늘 베델에서 꿈속에서 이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갱신시켜 줍니다. 야곱은 기도로 태어났고 언약을 소망하면서 성 자랐고 결국 언약에 대한 집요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언약을 받고 그 언약 때문에 도망가는 그 야곱에게 하나님이 아버지 이삭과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언약을 다, 다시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언약은 야곱 때 폭발적으로 확산됩니다. 여러분, 야곱처럼 여기 보면 오늘 본문은 그러니까 도망자 야곱이 하나님이 언약을 성취한 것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어떤 언약을 주셨는지 그 언약을 성취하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살아가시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약의 성취자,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하나님의 백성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야곱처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것을 위해서 헌신하고 투쟁하고 쟁취할 수 있는 믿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